얼마 전 하반기 주력 스마트폰 LG 윙을 공개했던 LG전자는 프리미엄 시장 변화를 이끌 수 있는 혁신 제품을 지속적으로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LG 윙 공개 행사에서 롤러블폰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조만간 출시를 예고하고 나섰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해 롤러블TV를 공개하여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LG전자가 이번엔 롤러블폰을 선보였습니다. LG전자는 롤러블폰을 출시하기 위해 오랜 기간 동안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LG전자는 2018년 미국 특허청에 롤러블폰 관련 특허를 출원했고 유럽 특허청과 세계 지적재산권 기구 등에도 관련 특허를 냈습니다. 최근 LG전자는 숨겨진 화면을 잡아서 나오게 하는 일명 롤러블폰에 대한 짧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14일 LG전자는 온라인으로 진행한 자사의 하반기 주력 스마트폰 LG윙 공개 행사 말미 부분에서 화면이 오른쪽으로 펼쳐져 확장되고 다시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롤러블폰의 티저 영상을 선보였습니다. LG전자는 숨을 죽이고 기다려라 라는 영어 문구와 함께 LG전자의 폼팩터 혁신 전략 익스플로러 프로젝트라는 문구와 함께 선보이며 롤러블폰이 LG 윙에 이어 익스플로러 프로젝트 두 번째 제품이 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익스플로러 프로젝트는 트렌드를 빠르게 쫓는 소비자를 겨냥해 스마트폰의 진화된 사용성에 무게를 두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영역을 선제 발굴해 나가겠다는 LG 스마트폰의 새로운 전략입니다. 이는 얼마 전 출시한 전면의 스크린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 숨겨졌던 세컨드 스크린이 나타나는 LG 윙과 같은 새로운 폼팩터를 적극 개발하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LG전자 관계자는 LG 윙 행사에서 등장한 스마트폰은 롤러블폰이라고 불리는 스마트폰이 맞다며 롤러블폰 정식 티저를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LG전자가 준비하고 있는 롤러블폰 출시 일정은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LG전자가 내년 상반기 정도에 롤러블폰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LG전자가 최근 들어 롤러블폰과 관련된 디자인 특허와 상표권 등을 잇따라 국내에 출원했기 때문에 더욱 설득력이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LG전자의 B 프로젝트로 알려진 LG 롤러블폰은 세계 최초로 롤러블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본체 안쪽에 화면이 말려진 상태로 내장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평소에는 일반 스마트폰으로 활용하다가 측면을 잡아당기면 숨겨진 화면이 밀려 나오며 확장되는 구조입니다. 롤러블폰은 스마트폰의 크기를 자유롭게 줄이고 키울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나면서도 동시에 대화면을 구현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두께가 두껍고 힌지 내구성이 단점으로 꼽히고 있는 폴더블폰보다 롤러블폰이 두께도 비교적 얇은 편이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우위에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조만간 LG전자의 롤러블폰이 정식 출시하길 기대합니다. 이상 LG 롤러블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